잘 쓰고 잘 버리기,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 안녕하세요. 잘 쓰고 잘 버리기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 스타벅스 카드 선물 많이 받으시죠? 저 회사 다닐 때 어, 직원들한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발표시키거나 그러면 리워드로 스타벅스 카드 많이 샀거든요. 그럼 사면 이렇게 아, 안에 카드 있잖아요. 이게 뭘로 돼 있을까요?
음. 플라스틱이겠죠.
그쵸. 그래서 제가 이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 뭐였냐면, 이거 제가 이거를 어디서 받았냐면 어디 가서 제가 뭘 샀어요. 뭘 샀더니 뭘 샀지? 한 비싼 거 아니었는데 보통 왜 양말 같은 거 주거나 하는데 여기 스타벅스 카드를 이게 오천 원권 들어있어서 커피 한 잔 드세요 주는 거예요. 갑자기 확 짜증이 밀어오르는 거지. 이 플라스틱을 왜 주지?
음.
어, 플라스틱 아깝잖아. 이거 정말 너무너무 잘 만든 이 플라스틱을. 그래서 좀 화가 났어. 그래서 근데 스타벅스에 이거를 회수하는 프로그램이 없어요. 이거 혹시 스타벅스에 이거 스타벅스 카드 회수하는 칸 보셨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거 들고 카드 커피를 마신 다음에 내가 이렇게 쓱 줬어. 직원한테.
재활용하라고?
어, 어, 니, 어, 재활용하라고.
음.
그랬더니 걔가 나한테 <laughs> 그러는 거야. 직접 찢어버리세요 이러는 거야.
찢어버리라고?
어, 그러니까 그 순간적으로 내가 어, 얘가 이, 이거, 이거를 나보고 지금 찢으라고요? 얘를요? 그랬어 했더니 얘가 자기네가 하면 이게 바코드에다가 아시죠?
음.
이거 사면 여기다가 찍어서 돈을 넣어주는 구조잖아. 그래서 이게 오용될 수 있을까 봐.
그렇죠. 네.
어, 이거 굉장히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어, 굉장히 그 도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자기네가 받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근데 불쾌했어 처음에는. 근데 나보고 찢으래. 내가 이게 샘플인데 그래서 찢어봤어. 아, 아, 내가 찢지 않았지. 그 직원이 어, 주세요 이러더니 그 카메라 앞에서 씨씨티비가 있잖아.
네.
찢는 거야. 이렇게 찢어졌어요. 심지어 이렇게 찢어져요. 이렇게. 종이에요, 종이. 칭찬해 주려고.
신박, 아, 신박하다, 진짜.
어, 이거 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분리배출 <laughs> 종이에다가 버리시면 돼요.
아니, 이걸, 이걸 놔주려고 갖고 온 게 아니라 찢으려고 갖고 왔다고?
<laughs> 이거 버리려고. 어, 이거 종이입니다.
어이가 없네.
스타벅스 이거 카드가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아니, 플라스틱이고 뭐고 놔주려고 갖고 온 게 아니란 얘기잖아, 일단.
어, 이것도 뭐 먹은 거야, 이미. <laughs>
괜히 좋아했네.
예, 그래서 이거 알려드리려고.
아, 신박하다.
음, 잘 만들었죠.
음.
근데 이게 made in 유에스에이더라고. 카드가.
이거 우리나라에서 못 만든다는 얘기인가?
여기. 모르지? 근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 카드를.
음. 그러네요. 이거 그냥 딱 보면 그냥 플라스틱인데?
어. 아, 그래서 나는 조금 아쉬운 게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거는 대부분 이 뒤에다가 종이면 종이 이렇게 써 있잖아.
음. 와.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made in 유에스에이라서 그런가 봐.
음.
그런 이거 용도가 안 써 있어. 그래서 기왕이면 되게 잘 만들고 좋은데 이거 종이니까 뭐 찢어서 폐기하세요 라거나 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
음.
아무도 몰랐을걸요? 사람들이 너무 놀래.
아.
이거 종이 카드라는 거 알고.
이게 스타벅스가 친환경이라는 이미지를 종이빨대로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켰거든요.
음. 네네네네.
저는 그걸 마케팅 장사라고 했단 말이죠.
음.
종이빨대 요즘 말이 많이 나오잖아. 응?
음,
이게 사실은 친환경이 아니다.
음, 음, 그치.
이런 걸로 해가지고 저도 이제 저도 그거 가지고 강의 많이 했지.
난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사실 그걸로 저도 돈 많이 버는 것 같아. 강의하면서.
음.
음. 친환경 아니라고 하면서. 근데 이거는 어, 어쨌든 좀 칭찬해 줄 만한 것 같아.
그쵸. 일단 플라스틱 쓰는 게 되게 줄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것 좀 제가 알려주려고.
네. 음.
예, 좋은 일인 것 같아서, 예.
음. 그러면은 얘는 일회용이잖아, 일회용.
음,
그죠? 일회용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우리가 쓰는 보통 카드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자주 써야 되잖아요. 그런 것 같은 게 힘들겠지만 얘는 어차피 일회용, 일회용이니까 종이로 만들어도 음,
음, 음, 네. 이게 선물용으로 쓰- 많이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미지도 고급스럽고, 이거 받으면 사실 굉장히 있어 보이잖아요. 그죠?
음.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찢어서 쓰- 버리셔도 돼요.
그래, 한번 찢어볼까요?
네네, 찢어보세요. 진짜 찢어지는지 쭉쭉.
오, 단단하긴 하다.
어,
오, 네, 종이에요.
네. 예.
이거는 오, 되게 아니 찢어, 찢어졌는데 그냥
감탄, 감탄 먹었어? 더 굉장히 여러 겹이야. 여기 보면 하나, 둘, 내가 눈으로 보는 것도 대여섯 겹이야.
이것만 이것만 이렇게 요것만 바코드가 있는 것만 좀 다른 거고, 어쨌든 그냥 이대로 넣어도 그냥 재활용이 되는 그런 거네요.
음, 음, 음. 그죠? 예. 음.
좀 두꺼운 딱딱한 종이.
그죠? 두꺼운 종이. 네.
와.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잘 쓰고, 아, 알, 아, 좋아요, <laughs> 알림, 구독 설정 부탁드릴게요.